예쁜 거 찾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진짜 손이 잘 가는 가방 다 솔드 아웃이더라고요. 처음 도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라발레 빌리지에서 구매한 따끈따끈한 아이템들을 몽땅 가지고 왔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 스위스에 와서 바로 카메라를 켰어요. 가방부터 시작해서 옷, 신발, 악세서리, 그리고 기타 꿀템들까지 함께 바로 열어볼까요? Go! 일단 가방부터. 버버리에서 제가 완전 득템을 했는데요. 체크 배너백입니다. 이 가방은 제가 블랙 컬러랑 브라운 컬러가 있는데 이번에 베이지, 이 모카 베이지가 너무 예쁜 거예요. 컬러에 반해서 구매를 했고요. 직접 사용해봤을 때 진짜 손이 잘 가는 가방. 데일리 백으로도 좋고 출근용으로도 좋은데 또 중요한 날에 매기에도 포멀한 느낌까지 들어서 찰떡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한 이유는 버버리에서 지금 천 유로 이상 구매를 하면 삼십 퍼센트 추가 세일을 진행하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지금 아울렛에 계신 분 있다면 꼭 참고하세요. 여기 핸들 부분을 모아주는 똑딱이 잠금 장치가 하나 있고요. 엄청 오돌토돌한 calfskin이에요. 정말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옆면은 체크 패턴이 들어가면서 버버리의 iconic함도 느껴지는 백입니다. 그리고 아래쪽까지 이렇게 튼튼하게 스터드가 박혀있어서 아무데나 툭툭 내려놓기도 좋은 가방이에요. 가방을 하나 장만하고 싶은데 예산이 백만 원 이내다 하시는 분께 특히 추천을 드리고요. 부모님께 선물할 가방으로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스타일 자체도 부모님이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나도 쓰고 엄마도 쓰고 언니도 쓰고. 무게가 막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통수납이 되는 넓은 수납 공간에 비하면 데일리로 들기에 딱 괜찮은 정도입니다. 스트랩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 안쪽에 걸어서 사용하는 거라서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긴 숄더로 활용할 수 있고요. 크로스백으로 매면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까지 연출할 수 있겠죠? 이 베이지 모카 컬러는 컬러감이 오묘해서 조금 포인트 주고 싶은 분께 좋을 것 같고 이 블랙은 basic of basic 아이템을 찾는 분께 추천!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체크가 너무 매력적이죠? 다음은 좀 힙템을 구매해봤어요. 버버리의 울 체크 모자인데요. 이 정도로 포인트 되는 모자는 처음 도전입니다. 디피되어 있는 걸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블랙 컬러도 있었는데 블랙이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왕 사는 거 포인트 되는 걸 사자 해서 이렇게 브라운 체크 시선 빡! 근데 지금 딱 써보니까 또 언제 써야 되나 싶기도 하고 <laughs> 사이즈는 S 사이즈입니다. M 사이즈도 잘 맞는 것 같긴 했는데 이 디자인으로는 S 사이즈 딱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스웨트셔츠에 브라운 계열의 코듀로이 바지 입어주고 딱 써주면 예쁘지 않을까요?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라발레 빌리지 가면 꼭 들르는 데가 키즈 아울렛이거든요. 십이 세 정도의 옷을 사면 어, 아주 딱 맞고 좋아요. 이번에도 완전 예쁜 크롭 맨투맨이 있더라고요.
십이 사이즈랑 십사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십사가 좀 크더라고요. 어정쩡한 길이감? 그래서 십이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얘가 진짜 예쁜 부분이 뭐냐면 옆이 깊게 트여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지방시 로고 stitching까지. 얼핏얼핏 보이는 이 로고도 예쁘고 이렇게 트여있는 스타일 자체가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잖아요. 핏도 예뻐 보이고 임신한 지금부터 나중에 출산 후까지 쭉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팔 안쪽은 짱짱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바로 이어서 같은 키즈 매장에서 구매한 끌로에입니다. 완전 귀요미템이에요. 고무 소재로 된 슬리퍼인데요. 약간 살구빛이 도는 핑크 컬러예요. 거기에 물결무늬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사랑스러움 그 자체. 원래는 진짜 작은 사이즈가 전시되어 있었어요. 한번 여쭤나 보자 해서 여쭤봤는데 삼십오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한국으로 하면 이백이십인데 제가 원래는 이백이십오를 신거든요. 근데 얘가 좀 크게 나왔는지 오히려 살짝 큰 느낌이 있었어요. 조금 크게 신으면 되지 싶어서 하나 남은 큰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이 디자인이 좀 인기가 많은지 큰 사이즈는 다 솔드 아웃이더라고요. 이런 고무 소재로 된 신발을 신어보니까 여름철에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비와도 걱정 없고 뭐 묻었을 때 쓱쓱 물티슈로 닦으면 잘 지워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발도 생각보다 편했어요. 늘. 또 신어보고 찐후기를 들고 올게요. 다음 아이템은 뭐 약간 이거 꽃다발 같은데요. 레드 발렌티노의 플리츠 스커트예요. 레드 발렌티노가 원래 뭐 플리츠, 레이스, 시스루, 캉캉 이런 스타일 너무 잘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매장 앞을 딱 지나가는데 진짜 예쁘게 디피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출산하고 나면 꼭 입어야지 하는 스타일. 그래서 홀린 듯 들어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 엄청 디테일이 있는 게 도트 스타일이 교차로 계속해서 짧게 짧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화려한 느낌을 주고 길이감도 딱 발목까지 오는 예쁜 길이감이더라고요. 그냥 집에 있는 기본 티에 스커트만 딱 걸쳐줘도 센스 있는 스타일 완성! 배가 다시 날씬해지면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치마 완전 마음에 들어 했더니 매니저님께서 어, 이 스타일은 어때? 하고 이 반팔티를 보여주셨거든요. 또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블랙 기본인 듯 하지만 살짝 시스루로 이렇게 레이스가 한 겹 더 덧대어진, 게다가 도트 레이스라서 허전하지도 않고 굉장히 얇은 시스루 레이스이기 때문에 좀 여리여리한 느낌도 들고 기본 티 입었을 때는 느껴지지 않는 또 꾸민 듯한 꾸안꾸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가운데 레터링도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 나온 상태인데도 입을 수 있는 정도의 기본 핏이다 보니까 지금부터 주구장창 잘 입어보려고요. 이어서 생로랑입니다. 비수기 오전 중에 갔더니 생로랑 아울렛에 줄이 없더라고요. 이때다 해서 엄청 편안하게 쇼핑을 잘했어요. 생로랑에서 구매한 아이템은 바로 왕 반지입니다. 엄청나게 화려하죠? 제가 이 정도로 볼드한 반지는 처음 사보는데요. 반지를 뭐 이것저것 껴보다 보니까 저의 반지 스타일을 확실히 파악했어요. 저는 데일리로 매일매일 반지를 끼지 못하는 사람이더라고요. 반지를 내 몸처럼 뭐 씻을 때도 끼고 잘 때도 끼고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저는 반지가 딱 손 안에 끼워져 있으면 손이 하루 종일 답답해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반지를 바로 가장 먼저 빼거든요. 그래서 커플링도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결혼 반지도 패션링처럼 가끔씩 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왕 데일리로 못 낄 거 포인트감이 확 있는 반지를 샀을 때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나 존재감이 확실한 볼드한 체인링을 골라봤습니다. 골드를 껴봤는데 어, 그거는 부담스러움이 곱하기 한 백 배예요. 완전 화이트 실버가 아니고 이런 좀 블랙기가 도는 실버는 웜 톤에게도 부담 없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두 번째 손가락에 끼면 사이즈가 딱 이런 포인트링 한 날에는 뭔가 이렇게 손이 가끔씩 보일 때마다 괜히 좀 더 기분이 좋아요. 그쵸? 네일 아트 예쁘게 했을 때 같은 비슷한? 다음은 아울렛 옆에 위치한 메종디 몽드에서 구매한 귀요미 소품들을 보여드릴게요. 메종디 몽드는 파리 명품백에서 제가 잠시 방문을 했던 곳인데요. 이번에 간 곳은 아울렛 바로 옆에 있는 정말 큰 매장이었어요. 그래서 뭐 소파부터 시작해서 tableware, 다양한 소품들, 유아용품까지 정말 새로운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그중에 첫 번째, 카페에서 볼 수 있는 팻말같이 생겼죠. 컵 세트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이 얇고 점점 넓어지는 귀여운 형태의 맥주잔이고요. 맥주도 먹을 수 있고 커피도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예요. 손님들 놀러 왔을 때 이렇게 한 잔씩 딱 주기 너무 좋겠죠. 가격이 또 엄청 괜찮아. 아, 이걸 어떻게 들고 갈지 살짝 고민이 되지만, 그리고 이어서 귀여운 토끼 소품입니다. 딱히 용도는 없어요. 그냥 진짜 전시해놓는 오브제거든요. 이 토끼의 결이 각지게 표현된 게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근육 토끼 같기도 하고 올해가 또 토끼의 해다 보니까 괜시리 좀 의미 부여를 하면서 사봤습니다. 요건 대박이에요. 핸드 워시 같은 액체 비누를 넣을 수 있는 투명 공병이에요. 막상 이런 뭐 핸드 워시 공병, 샴푸 공병 찾아보면 예쁜 거 찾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케아 걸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를 보자마자 아, 이거다. 이건 사야 해! 하고 가격을 봤더니 삼 점 구구 유로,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저 이거 두 개 샀습니다. 하나는 화장실, 그리고 하나는 부엌에 놓으려고요. 용량도 엄청 커서 자주 리필해줄 필요도 없이 한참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치즈 도마 세트입니다. 사실 치즈를 막 되게 다양하게 먹을 일이 많진 않지만 막상 예쁘게 뭔가를 올려놓고 싶다 했을 때 놓을 그릇이 마땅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작은 빵이나 디저트류, 그리고 치즈, 과일 종류 올려놓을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했고요. 무엇보다도 이 cutlery들이 귀여워요. 주방에 이렇게 걸어놓으면 되니까 보관도 쉽지 않을까요?
메종디몽드의 마지막 템은 바로 이 보울인데요. 지름이 굉장히 넓고 둥글고 납작한 스타일의 보울이에요. 집에 보니까 면 용기가 없더라고요. 덮밥 먹기에도 좋을 것 같고 라면이나 국수 같은 면 용기로 활용하기에도 딱일 것 같아서 살짝 비슷한 듯 다른 세트를 구매해봤습니다. 짠! 이렇게 저의 메종디몽드 하울까지 끝났고요. 얘네를 잘 운반해 가는 게 저의 이제 숙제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아울렛에서 구매한 가방들이 아까 버버리 말고 좀 더 있거든요. 그 가방들은 다음 영상인 스위스 명품백에서 찐 후기와 함께 또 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주에 꼭 만나요. 안녕! 아, 이거 안 했다. 이 친구를 빼먹었어요. 아, 너무 귀엽고 보들보들하고 얘 꼬물이 애착 인형으로 좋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원래 처음에 토끼를 골랐는데 용피디의 강력한 의견으로 꼬이거로 결정이 됐습니다. 보니까 애기들이 이렇게 좀 흐물텅 흐물텅한 인형을 좋아하더라고요. 과연 다음에 꼬물이가 얘를 좋아할지 기대 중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얘가 좀 착하게 생겼어. 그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While the rain is falling down, and I don't know why it's crystal.